4-2번이랑 4번이랑.
자, 유형 익히 문제 한번 볼게요. 4-2번 해달라고요?
저 일단 1번부터요.
4-2번 보시면 반응 전의 상황과 반응 후의 상황을 봤어요 하고 있습니다.
1번을 해요, 진짜.
반응 전에 A가 2개 있었어요. 반응 전에 B가 8개 있었거든요. 근데 A 하나에 B 3개 달라붙어 있는 요놈이 2개 있고요. 그리고 2개의 B는 남아있어요 하겠습니다. 이 놈의 화학 반응식을 반응물과 생성물을 통해서 써라는데요. 여기서 두 개의 B, 이거는 좌우변에 있는 이 두 개의 B는 지워야 되겠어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두 개의 A와 6개의 B가 반응해서 두 개의 A, B, C를 만드는데요. 이걸로 끝하면 되겠습니까? 하는 거예요. 아니죠. 화학 반응식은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는 게 일단 기본입니다. 2, 6, 2. 요거는 A 하나하고 세 개의 B가 반응해서 그리고 A, B, 3 하나 만드는 이렇게 써주는, 다시 말해 가장 간단한 정수비 나타낼 필요가 있다. 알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2번이 답이 되었어야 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은요?
저기서 질문 있는데 2B를 왜 지워요?
네. 반응물과 생성물에 이건 반응하고 남은 놈이잖아. 그걸 그대로 놔둘 필요는 없죠. 그래서 지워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반응한 놈들만 했어야 되죠. 또 다른 질문은요?
4-3.
몇 페이지요?
82요.
82쪽에 몇 번?
4-3.
4-3이요.
4-3번 문제 말입니까?
그리고 그 밑에 6번 해주세요.
자, 4-3번 문제 보시면요. 질소 수소 반응에서 암모니아를 생성하는 반응을 나타내는데요. 이때 질소 원자끼리 결합하고 있는 놈과 그리고 수소 원자끼리 결합하고 있는 놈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하나가 H2인데 그게 몇 개 있기 때문에? 3개 있기 때문에 그래서 N2 플러스 3개 H2를 통해서 반응하고 나니까 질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3개가 이렇게 결합된 게 두 놈이 나와요 하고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요 분자 이름은 질소 한 개에 수소가 3개 붙어서 암모니아 이렇게 쓰겠고, 그게 분자가 2개 있잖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화학 반응식을 나타낼 때 질소 수소 반응해서 암모니아 만들어요 라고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뒤에 가로 G를 쓰는 이유는 뭐다? 이건 반응하는 놈들이 기체, 생성된 놈도 기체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반응물과 생성물이 기체였다면 반응 계수비 1대 3대 2는 반응은 부피비와도 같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또는 알 수 없습니까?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요. 반응물질과 생성물질의 종류, 예, 질소가 그리고 수소가 반응물이겠고요. 생성물은 암모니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반응만 딱 놓고 질량이 나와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질량 우리가 원자량 또는 분자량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반응물질과 생성물질 사이의 부피비는 1대 3대 2라는 부피비를 알 수가 있겠고요. 몰수비 또는 몰수비도 당연히 1대 3대 2가 되겠습니다. 원자의 종류, 예, 생성물은 질소하고 수소로 구성되어 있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들도 알 수 있죠. 그래서 2번은 질량에 대한 정보는 뭐가 필요하다? 분자량에 대한 정보들이 필요하다 되겠다고요. 알겠어요? 그 밑에 5번, 6번 다 설명하면 됩니까?
네.
예, 해봅시다. 5번 문제 보시면 에틸렌이라고 불러주는 놈인데요. C2H4 이름은 에틸렌인데 원래 이름은 에텐이에요. 근데 관용명이 에틸렌이라고 하고 있는 놈입니다. 어쨌든 간에 요게 연소시켜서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되는 반응을 보려고 합니다. 탄소 원자 2개니까 이산화탄소 2개 만들겠고요. 수소 4개니까 물 2개 만들겠고요. 산소의 개수 세보면 4개, 2개 합이 6개인데요. 그래서 3개의 O2가 되는 그런 놈이에요. 이것으로 알 수 있는 법칙을 제시해 보십시오 했습니다. 맨 뒤에 H2한테 기체까지 써놨습니다. 어차피 이놈들은 다들 기체예요. 그래서 기체 반응의 법칙. 기체 반응의 법칙은 반응한 기체들 사이에 특정한 부피비가 성립합니다라는 게 기체 반응의 법칙입니다. 예, 1대 3대 2대 2로 기체 반응 법칙이 성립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질량 보존 법칙. 반응 전에 탄소 원자의 개수, 수소 원자의 개수, 그리고 산소 원자의 개수는 반응 후에도 동일합니다. 반응을 통해서 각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바뀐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죠. 일정 성분 법칙. 여러분들 이산화탄소를 만들 때 어떤 이산화탄소는 탄소 2개, 산소 하나 이런 이산화탄소 있어요? 탄소 3개, 수소 8개 되는, 아니 수소란다. 산소 8개 되는 이런 이산화탄소 존재하냐고요? 아니요. 모든 이산화탄소는 CO2였어요. 똑같죠? H2O 어떤 수증기는 H3O2 이런 수증기 있어요? 이런 수증기 없다니까요. 수증기는 H2O 수소 원자 2개, 산소 원자 1개로만 구성되겠습니다. 당연히 일정 성분 법칙도 성립해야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6번 광합성으로 포도당이 합성되는 일련의 반응식인데요 해놨습니다. 광합성은 이산화탄소와 물을 재료로 포도당 만들고 산소가 부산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반응은 개수를 보니까 6개 이산화탄소, 6개의 물, 그리고 산소 6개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자 하였습니다.
포도당을 구성하는 원소는 탄소와 수소, 산소 세, 잘 들어. 개 이다가 맞겠습니까? 세 종류다가 맞겠습니까?
종류.
예, 세 종류가 되겠죠. 그래서 포도당을 구성하는 원소의 종류는 세 종류, 탄소, 수소, 산소로 이루어져 있다 하겠다고요. 그러면 포도당을 구성하는 탄소 6개, 수소 12개, 산소 6개는 원자라는 말을 쓰는 게 좋겠습니까? 원소란 말을 쓰는 게 좋겠습니까?
원.
포도당을 구성하는 탄소 원자가 6개, 수소 원자가 12개, 산소 원자가 6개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됐습니까? 포도당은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냈습니다. 1번 포도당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되어 있겠고요. 포도당 한 개를 생성하기 위해서 물 6개가 필요한 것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산화탄소 물이 반응해서 포도당과 산소를 생성한다. 괜찮죠? 포도당 한 개를 생성하기 위해서 이산화탄소고 6개가 필요한 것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반응물질과 생성물질의 부피비를 봤습니다. 6616입니까? 했어요. 6, 6, 1, 6. 이건 반응 분자수의 비예요. 기체였다면 부피비도 그랬습니다. 포도당 뒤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Liquid.
Liquid요?
아니, 아니.
Solid 돼 있죠? Solid 의미는 고체예요. 고체는 이 부피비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요.
안 들어가죠. 이해했어요? 기체끼리 반응했을 때나 이것들이. 그래서 만약에 기체로 따졌다면 이산화탄소 6개, 산소 6개, 기체끼리 따면 이산화탄소 6리터가 반응하면 산소 6리터가 나와. 뭐 이런 건 되죠. 근데 포도당은 고체라서 고체는 또는 액체는 저런 계수비를 부피비로 따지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네.
됐나? 또 다른 질문 되거든요.
저 4-4번이요.
자, 4-4 유형이 뒤쪽인데요. 프로페인의 연소 반응식 봤습니다. 뭐 워낙에 많이 썼던 반응식인 것 같습니다. 워낙에 많이 썼던 반응식인데요. 이에 대한 설명을 해봤습니다. 프로페인 22g 태웠대. 그때 이산화탄소는 66g 만들어지니까 했어요. 이게 재밌게도 프로페인의 분자량이 44고 이산화탄소 분자량도 44예요. 그냥 우연찮게 나온 거예요. 22g이면 44g이어야 1몰입니다를 통해서 2분의 1몰을 연소시키면 하겠습니다.
그럼 이산화탄소는 1대 3이니까 2분의 3몰개가 발생하여요 되겠고, 질량이 얼마입니까? 라고 했을 때 1몰당 질량이 아까 말했지만 이 둘의 분자량이 우연찮게 44예요. 알겠습니까? 이게 프로페인이 아니라 다른 놈이었다면, 예를 들어서 요래 됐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아, 이거 아니지 뭐. 이거 그래도 상관없죠. 얘는 44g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소계산 66g이 나옴이 맞다 되겠습니다. 두 번째, 프로페인을 태웠어요. 44.8리터를 태웠대요. 0도씨 1기압 기준이었거든요. 0도씨 1기압에서 22.4리터를 태운다는 것은 22.4리터가 1몰에 해당하기 때문에 44.8리터 태운 것은 2몰개를 태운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2몰개를 태웠을 때 발생하는 수증기 하나당 4개 나옵니다. 그럼 수증기는 몇 몰 나오겠습니까? 하면 8몰이 나와요가 되겠죠. 1대 4로 반응하니까 2대 8로 나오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이 수증기의 부피는 이라고 했습니다. 1몰당 부피가 얼마인데요? 22.4리터. 그래서 89.6은 4몰당 나왔을 때 이 얘기예요. 이해됐음? 그래서 89.6이 아니라 그것의 두 배가 필요했어 라고 니은 고쳐야 되겠고요. 프로페인 44g을 태웠습니다. 아까 보다시피 프로페인 분자량이 44이기 때문에 이번엔 44g을 태웠다는 것은 1몰개를 태웠다는 뜻이 되겠고요. 1몰개를 태웠을 때 산소 분자가 몇 개가 필요합니까 했어요. 하나당 5개 필요했잖아. 산소는 5몰개가 필요하여요 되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몇 개냐니까 하면 1몰당 6 곱하기 10의 23승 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0 곱하기 10의 23승 개, 3 곱하기 10의 24승 개 쓰겠습니다. 만약 뒤에 점 02 가지고 장난치다 하려면 그냥 꼭 해주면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3 곱하기 10의 24승 개가 필요해요. 맞는 말이죠.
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화학 반응식을 쓸 수 있겠다는 것은 반응하는 물질들의 몰수비에 대한 정보, 뭐 그리고 분자량이면 반응하는 질량에 대한 정보, 기체끼리였다면 기체라면은 반응한 부피에 대한 정보들을 다 알 수 있는 거죠. 이래서 그만큼 중요한 단원이에요.
네.
이 단원이. 연습 많이 해보시고 뒤쪽에 실력 따지기 문제 있거든요. 뭐 여유되면 창의력도 해보면 되겠는데 뭐 창의력까지는 그렇게 뭐 강요하지는 않겠습니다. 반면 실력은 반드시 숙제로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알겠나?
예.
마치겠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